아멘. 따라합시다. 하나님의 분노를 풀기 전에는. 에, 에스겔서 이십사 장 오늘 본 말씀은 임박한 아, 예루살렘에 대한 이 심판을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아, 시드기야가 십일 년 통치를 했는데 오늘 본 말씀을 보니까 이 차 바벨론 포로 이후 여호야긴 왕이 잡혀간 이후에 언제냐? 여기 아홉째, 일 절에 아홉째, 열째 달, 열째 날. 그 이제 얼마 남지 아니었다는 것이죠. 아마 이때는 삼 차 공격에 의해서 예루살렘 성이 완전히 포위됐을 때쯤입니다. 이제 곧 예루살렘 성은 불타버리고 말 것입니다. 이때 하나님께서는 에스겔에게 한 비유를 이야기하게 하고, 그리고 에스겔을 이제 표징으로 삼습니다. 이 비유와 표징. 그래서 일 절에서 여기 십사 절은 이 비유, 이 비유는 녹슨 가마에 대한 비유입니다. 따라합시다. 녹슨 가마. 그리고 십오 절에서 이십칠 절까지는 바로 표징인데 에스겔이 표징이 될 거라는 겁니다. 이것은 모두 다 예루살렘에 대한 이제 임박한 심판을 이제 나타내고 있습니다. 먼저 일 절에서 십사 절은 <clears throat> 하나님께서 비유를 베풀게 하는데, 이제 가마솥을 하나 걸게 하고 거기에 양을 잡아서 거기에 각을 떠서 고기를 넣고 아주 무르도록 완전히 이제 삶게 합니다. 그리고 뿐만 아니라 이 가마는 육 절에 보니까 녹슨 가마, 따라합시다. 녹슨 가마, 녹이 쓴 가마예요. 그래서 거기 나무를 장작더미를 놓고 숯불을 놓아서 더 불을 달굽니다. 그래서 그 안에 있는 것들이 다 완전히 쫄고 쫄고 쪼아서 다 태워 없어질 정도로. 그래서 그런데도 계속 달굽니다. 왜냐하면은 녹을 없애려고. 근데 이 녹이 없어지지를 않는 거예요. 그 녹은 한마디로 이스라엘의 죄를 이야기하는 거죠. 특별히 음란, 어제 말씀했던 것처럼 세상과 연애했던, 다섯 번이나 세상과 연애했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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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우상을 이야기하는 것이죠. 이 죄가 없어지지 않는 거예요.
그것을 이제 보여주고, 그 다음에 <clears throat> 십오 절에서 이제 이십칠 절까지는 그 에스겔이 표징이 되는데, 하나님께서 <clears throat> 에스겔에게 이야기합니다. 아침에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말을 해라. 에스겔이 가장 아끼고 사랑하는 자를 하나님이 쳐서 데려가겠다는 거예요. 곧 누굽니까? 에스겔의 아내입니다. 이 친다는 말은 이제 전염병에서 쓰이는 이야기인데, 아마 갑자기 역병에 걸려서 에스겔의 아내가 죽는지는 모르지만 하나님께서 사랑하고 기뻐하는 아내를 데려가겠다는 거예요. 그런데 너는 죽은 자를 위하여 애곡해야 되는데 하지 말라는 거예요. 아무런 슬픔을 나타내지 말라는 이야기입니다. 이게 표징이에요. 그래서 이걸 말하라는 거예요. 그래서 저녁에 말을 했는데 그 다음날 아침 되니까 그대로 된 거예요. 에스겔의 아내가 죽고, 그리고 에스겔은 하나님이 명령하신 대로 아무런 슬픔을 나타내지 않습니다. 신발을 벗어야 되는데 신발을 신고, 입술을 가려야 되는데 가리지 않고, 머리 수건을 벗어야 되는데 벗지 아니하고 평상시와 똑같이 그냥 조용히 있는 거예요. 침묵하고 있어요. 그럴 때 사람들이 예언한 대로 되니까 와서 이게 어찌 된 일이냐 할 때 바로 그 에스겔은 이스라엘을 나타내고, 그리고 아내는 이스라엘 백성들이 가장 아끼던 성소를 이야기하는 거예요. 성전을 이야기하는 거예요. 하나님이 성전을 무너뜨리게 하겠다는 것이죠. 그러나 너희들은 아무런 거기에 대해서 슬퍼하거나 통곡할 수가 없다는 거예요. 그냥 당할 수밖에 없는 거예요. 사람이 할 수 있는 것이 아무것도 없다는 거예요. 또한 그리고 그 슬픔이 너무 크면은 눈물도 안 나잖아요. 그만큼 극도의 슬픔이 있다는 이야기입니다. 에스겔의 아내가 아내를 하나님이 데려가듯이 하나님은 사랑하는 그 예루살렘 성전을 무너뜨리겠다는 겁니다. 그때 아무런 것도 할 수가 없는 거예요. 울 수조차도 없는 거죠. 장례식에서 조문자들에게 나눠주는 그 떡 하나조차도 먹지 못하게 한, 그야말로 망연자실해서 앉아있는 그 모습 그대로 된 거예요. 이것은 하나님의 아픔, 하나님의 슬픔을 이야기하는 것이죠. 눈물도 못 흘릴 정도로 아파하는 하나님의 마음, 이것이 표징이 된다. 그래서 여기 보면은 이십사 절에 이같이 에스겔이 너희에게 표징이 되리라. 그가 행한 대로 다 행할지라. 일이 이루어지면 내가 주 여호와인 줄 너희에게 알리라. 하나님께서는 에스겔로 하여금 사랑하는 아내를 데려가면서까지 그렇게 표징이 되게 해요. 그래도 사명을 감당하는 거예요. 참 사명을 감당한다는 것은 때로는 이해할 수 없죠. 음? 그렇습니다. 몸으로서 하나님의 아들이 이 땅에 오셔서 몸으로서 표징이 된 거예요. 똑같다는 이야기. 그제서 깨닫게 됩니다. 지금 에스겔은 바벨론 포로의 상황에 있잖아요. 이 차 포로 때 잡혀가서. 그래서 삼 차 공격 때 무너져가지고 그때 사람들이 바벨론에 와가지고 예루살렘의 멸망의 소식을 알려줄 때 주위 모든 사람들이 와, 맞구나. 에스겔의 예언이 틀린 것이 아니구나. 그 전까지는 에스겔이 말을 해도 듣지도 않고 오히려 힘들게 하고, 에스겔이 사명 감당할 때는 마치 가시와 찔레 전갈 속에 있던 자고 듣지도 않고 오히려 핍박하는 자들이 그 표징을 보고 이제는 에스겔이 사명을 더욱더 감당하게 된다는 이야기입니다. 그게 이십오 절에 이십칠 절이에요. 곧 그날에 도피한 자가 내게 나와서 내 귀에 그 일을 알려주지 않겠느냐. 그날에 내 입이 열려서 도피한 자에게 말하고 다시는 잠잠하지 아니하리라. 이같이 너는 그들에게 표징이 되고 그들은 내가 여호와인 줄 알리라. 여러분, 하나님이 에스겔로 하여금 아내를 데려가면서까지 표징이 된 것은 주위 모든 사람들로 하여금 하나님을 알게 하려는 목적이 있다는 것이죠. 구원이 있다는 것이죠.
여기서 깨닫습니다. 하나님, 내가 하나님의 구원을 나타내는 표징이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그게 때로는 고난이라 할지라도, 때로는 십자가를 할지라도 그 사명을 묵묵히 감당하게 하옵소서. 원망하거나 애곡하거나 통곡하지 말고 주어진 사명, 내 목에 태인 십자가 묵묵히 지고 가게 하소서. 그것을 에스겔을 통해서 배우게 됩니다. 오늘 에스겔서 이십사 장은 유다에 대한 마지막 심판에 대한 예고입니다. 이십오 장부터는 이제 이방인에 대한 심판이 나오는데, 여기서 하나 깨닫는 것은 하나님의 분노입니다. 하나님의 분노. 오늘 여기 본 말씀에 팔 절에도 보면 내가 그 피를 맨 바위 위에 두고 덮이지 아니하게 하면 분노를 나타내어 보응하게 함이라. 하나님이 분노해요. 이게 무슨 말이냐? 성경 곳곳에 하나님이 분노한다는 말이 나옵니다. 시편 칠 편 일 절에도 하나님을 가리켜서 매일 분노하시는 하나님, 재판장이라고 이야기했어요. 오늘도 그 말씀이 나옵니다. 따라합시다. 분노하시는 하나님. 왜 분노하겠어요? 하나님이 시기하고 다투면서 감정적으로 분노한다는 게 아니죠. 죄에 대해서 분노하는 것이죠. 이 세상의 수많은 죄를 바라보며 하나님은 매일 분노할 수밖에 없어요. 아파할 수밖에 없는 것이죠. 오늘 보세요. 이 녹슨 가마에서 하나님께서는 녹을 없애기를 원해요. 그래서 여기 십 절 말씀 한번 보십시다. 시작. 나무를 많이 쌓고 불을 피워 그 고기를 삶아 녹이고 국물을 졸이고 그 뼈를 태우고 가마가 빈 후에는 숯불을 놓아 뜨겁게 하여 그 가마에 놋을 달구어서 그 속에 있는 뭐요? 더러운 것을 녹게 하며, 따라합시다. 녹이 소멸되게 하라. 녹은 더러운 것을 말합니다. 우상의 죄, 온갖 죄. 오늘 여러분 안에 녹이 있는가 살펴보세요.
하나님은 녹이 소멸되기를 원합니다. 녹이 사라지기를 원하는 거예요. 녹슨 가마. 여기 육 절에 그러므로 여호와께서 같이 말씀하시라, 피를 흘린 성읍 녹슨 가마, 그 속에 녹을 없이 하지 않은 가마여 화 있을지언저. 녹슨 가마, 녹슨 교회, 녹슨 가정, 녹슨 인생, 녹슨 나, 이 녹을 어찌할 것인가? 음? 녹을 먼저 제거해야죠. 그 속에다가 음식을 넣고 아무리 해봐야 녹이 배어 나와서 그 음식 못 먹습니다. 가마는 이스라엘을 나타내고 그 안에 있는 고기들은 예루살렘 주민들을 이야기하는 거죠. 이스라엘 전체가 녹이 슬었다는 거예요. 그러니 거기 있는 모든 고관, 지도자들, 제사장, 선지자, 백성들, 제사장 뭐 할 것 없이 전부 다 가마솥에 녹이 슬어서 그것이 전부 다 배어 있는 거예요. 죄에 오염되어 있는 것이. 녹을 없이 하라. 하나님은 불을 달고서라도 심판을 통해서 그 죄를, 녹을 없이 하려고 분노하시는 것이. 그런데 십이 절에 보세요. 이 녹이 없어지느냐? 그렇게 뜨거운 불심판으로 달구는데 십이 절 보십시다. 시작. 이 성읍이 수고함으로 스스로 피곤하나 많은 녹이 그 속에서 벗겨지지 아니하며 불에서도 없어지지 아니하는도다. 이거 어떻게 하면 좋아요? 하나님의 목적이 달성되지 않는 거예요. 하나님은 앗수르와 연애하는 북이스라엘을, 오홀라를 앗수르라는 불을 통해서 그 녹슨 가마에 녹을 없이 하려고 그랬는데 없어지지 않는 거예요. 남유다는 바벨론과 연애해서 바벨론에 의해서 불에 달구는 그 심판을 하는데 없어지지 않는 거예요. 이 보세요. 북이스라엘 변했습니까? 남유다 바벨론 포로에서 돌아와서 변했습니까?
녹이 없어지지 않는 거예요. 인간의 죄가 심판한다고 이게 없어지질 않는 거예요. 죄악이 가득해서 노아 시대에 홍수로 심판했어요. 녹이 없어졌습니까? 여러분, 최고의 불심판은요, 지옥이에요. 자, 지옥에 들어간 자, 불로, 지옥불로 달구고 달구고 달궈요. 녹이 없어집니까? 안 없어집니까? 지옥에 갔는데 녹이 없어져요? 안 없어져요? 안 없어져요. 녹이 안 없어져요. 이게 하나님의 고민이에요. 그럼 하나님은 매일 분노해야 되고 끝도 없이 분노해야 됩니까? 이게 하나님의 깊은 숙제예요. 오늘 기가 막힌 거예요. 불에서도 없어지지 아니한다. 십이 절 다시 한번 읽어보세요. 시작. 이 성읍이 수고함으로 스스로 피곤하나 많은 녹이 그 속에서 벗겨지지 아니하며 불에서도 없어지지 아니한다. 인생이요, 이렇게 악해요. 그 무엇으로도 이 녹이 없어지지 않는다고요. 예레미야 이 장 이십이 절 말씀처럼 수다한 잿물로, 양잿물로 씻어도 죄가 그대로 있는 거예요. 하나님의 얼러보기도 하고 위로해보기도 해도 녹이 안 없어지고, 때려보기도 하고 심판에 이르게 해도 쳐도 녹이 안 없어지는 거예요. 죄가 안 없어지는 거예요. 하나님은 이 분노가 하나님의 분노를 그치게 할 그 방법을 찾는 거예요. 보십시다. 십삼 절에 방법이 있습니다. 시작. 너의 더러운 것들 중에 음란이 그 하나이니라. 내가 너를 깨끗하게 하나 깨끗하여지지 아니하나니 내가 네게 향한 분노를 풀기 전에는 네 더러움이 다시 깨끗하여지지 아니하리라. 분노가 풀려야, 여기 푼다는 말은 다 쏟아 부어야 뭐가 없어진다? 더러움이 뭐요? 다시 깨끗하여진다. 분노를 다 풀기 전에는 더러움이, 죄가, 녹이 없어지지 아니한다는 거예요. 이게 무슨 말입니까?
여러분, 여기 십사 절 보십시다. 나 여호와가 말하였은즉 그 일이 이루어질지라. 내가 돌이키지도 아니하고 아끼지도 아니하며 뉘우치지도 아니하고 행하리니 그들이 네 모든 행위대로 너를 재판하리라. 주 여호와의 말씀이니라. 매일 분노하고 재판하시는 하나님, 그 분노를 다 쏟아부어야 되는데 이게 바로 십자가입니다. 아멘. 녹은 뭐라 그랬어요? 죄. 무엇으로 죄가 없어집니까? 죄 때문에 하나님은 분노해요. 근데 그 무엇으로도 이 하나님의 분노를 멈추게 할 수가 없어요. 여기 푼다는 말은, 분노가 다 풀다는 말은 쉰다는 말이에요. 안식한다는 말이에요. 언제 하나님의 분노가 다 풀리느냐? 그 전까지는 녹이 없어지지 아니하고 깨끗해지지 아니하는데, 바로 하나님의 아들 예수 그리스도가 오셔서 그 모든 녹을, 더러운 죄를 다 뒤집어 쓰고 십자가에서 엘리 엘리 라마 사박다니 할 때에, 그때 순간 하나님의 분노가 다 쏟아지는 날입니다. 다 쏟아지는 순간이에요. 그때 하나님의 분노가 풀리는 거예요. 왜? 하나님의 아들 예수는 피는 깨끗한 피이기 때문에. 즉 십자가는 하나님의 분노를 멈추게 하는 곳입니다. 하나님의 분노가 다 쏟아붓는 곳이에요. 하나님의 분노는 다 쏟아부어야만 그때 분노가 없어지는 거예요. 우리의 죄도 없어지는 거예요. 아멘이십니까? 그러니 하나님의 아들이 당한, 예수 그리스도가 당한 그 고난은 하나님의 분노에, 그 아들에다가 모든 분노를 쏟아버리고 말았어요. 왜? 그 외에는 녹이 없어지지 아니하니까. 녹이 없어지는 것은 고행으로도 안 돼요. 고난으로도 안 돼요. 심판으로도 안 돼요. 오직 예수의 피밖에 없습니다.
내 안에 있는 녹을 없애는 길은 예수의 피밖에 없다. 나의 죄를 씻기는 예수의 피밖에 없다. 내 자식의 죄를 씻는 방법은 예수의 피밖에 없다. 교회 안에 녹아든 이 죄를 씻는 것은 예수의 피밖에 없다. 거머리처럼 찰싹 달라붙어 있는 이 죄의 고착성, 이 죄의 끈질긴 거, 이 죄의 습관, 지옥불에 들어가도 없어지지 않습니다. 예수의 피밖에 없습니다. 마태복음 이십육 장 이십팔 절에 그래서 예수님 말씀하십니다. 잔을 부어주시면서 받아 마셔라. 이것은 많은 사람들의 죄를 사하기 위하여 흘리는 바 나의 피 곧 언약의 피니라. 아멘. 뭘로 죄를 씻겠습니까? 피 흘림이 없이는 사함이 없어요. 히브리서 구 장 십사 절, 히브리서 구 장 이십이 절, 히브리서 십 장 구 절, 계시록 일 장 오 절, 에베소서 일 장 칠 절, 곳곳에 녹을 없애는 길은 예수의 피밖에 없네. 따라합시다. 예수의 피밖에 없네. 예수의 피를 보는 순간 하나님의 분노는 사라지는 것입니다. 하나님의 분노를 푸는 방법은 아들을 십자가에 매달라 그 깨끗한 피를 봐야 하나님의 분노는 풀리는 것입니다. 에스겔의 아내가 어떤 아내입니까? 여러분 보십시다. 여기 십오 절에 여호와의 말씀이 임하여 이르시되 인자야, 내가 내 눈에 기뻐하는 것을, 눈에 기뻐하는 것을, 이것은 눈에 기뻐한다는 것은 사랑한다는 겁니다. 사랑하고 기뻐한다는 겁니다. 이걸 쳐서 빼앗으리니 슬퍼하거나 울거나 눈물을 흘리지 말라. 예수 그리스도는 하나님이 사랑하고 기뻐하는 자였어요. 그를 십자가에서 쳐서 빼앗는 거예요. 그때 슬퍼하거나 울지도 못할 정도로 하나님은 너무나 마음이 아픈 거예요. 예수님이 세례받으실 때 뭐라 그랬어요?
마태복음 삼 장 십육 절에 너는 내 사랑하는 아들이요 내 기뻐하는 자라. 에스겔이 아내가 뺏겼을 때 졸지에 표징이 되면서, 이스라엘이 표징이 되면서 왜 내 아내 데려갑니까? 왜 내 사랑하는 아내, 내 기뻐하는 아내를 데려갑니까? 내가 뭘 잘못했다고? 내 아내가 뭘 잘못했다고? 바벨론 포로 땅에서 선지자 사명 감당할 때 얼마나 외롭고 힘들었는데 그래도 집에 돌아와서 사랑하는 아내와 오손도손 이야기하면서 괴로움을 잠시 잊고 또 샘을 얻고 그랬는데 그 사랑하는 아내, 그 기뻐하는 아내, 에스겔의 사랑이요 기쁨이었던 그 아내를 데려가 버리고 말아요. 이게 하나님의 심정. 아멘. 에스겔이 이스라엘을 위하여 아내를 내어주어야 했듯이 하나님께서는 우리를 위하여 독생자를 내어준 겁니다. 할렐루야. 십자가는 하나님의 사랑의 표징입니다. 하나님의 표징. 그 표징은 뭐였습니까? 하나님의 분노를 쉬게 하는. 십자가에서 하나님은 분노를 다 쏟으셨어요. 오늘의 요절 읽고 기도하겠습니다. 십삼 절 시작. 너의 더러운 것 중에 음란이 그 하나이니라. 십삼 절 봅니다. 시작. 너의 더러운 것 중에 음란이 그 하나이니라. 내가 너를 깨끗하게 하나 네가 깨끗하여지지 아니하리. 내가 네게 향한 분노를 풀기 전에는 네 더러움이 다시 깨끗하여지지 아니하리. 내 죄를 깨끗게 하는 것은 하나님의 분노가 다 쏟아졌던 십자가, 십자가, 그 예수의 피밖에 없습니다. 예수의 피를 믿으십시다. 예수의 피를 의지하십시다. 더 이상 당신에게는 하나님의 분노가 없습니다. 하나님의 사랑, 하나님의 용서. 우리 시간에 그 사랑을 생각하며 그 십자가를 생각하며 하나님의 분노를 쉬게 한 예수의 십자가, 그 피, 예수의 피밖에 없네. 영원토록 내 할 말 예수의 피밖에 없네. 영원토록 내 찬미의 제목은 예수의 피밖에 없네. 우리 예수의 피를 찬미하며 감사하십시다. 주의 이름 부르며 나아갑니다. 주여.